하루 물 2리터 꼭 믿어야 할까? 지금 바로 이야기해드릴게요. TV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록 출연해서 충남대 이계호 명예교수가 하루 2리터씩 꾸준히 마시면 건강에 오히려 해롭다고 주장하며 논란이 시작됐습니다. 서울시 건강총괄관 정의원 의학박사는 이러한 주장이 과장되었고 과학적 근거가 부족해 불필요한 공포를 유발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교수는 방송이 10시간 촬영본 중 일부만 편집되어 상황이 왜곡되었다며 자신의 의도를 유튜브 채널에서 설명했다고 합니다. 건강 장수에 대한 여러 서적과 논문을 분석한 염용훈 작가는 2리터 기준에는 마신 물뿐 아니라 음식이나 과일 등으로 섭취한 수분도 포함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 체질과 활동량에 따라 필요한 수분량은 달라지며 억지로 채우기보다 몸이 필요로 할 때 자연스럽게 마시는 중용의 자세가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하루 물 2리터는 정해진 절대 기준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적정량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